하나님, 오직 하나님 안에 우리의 생명이 있고 어제와 오늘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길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존재를 확인하고 또 우리가 나아갈 바를 깨닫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사랑하시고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도 동일한 자격으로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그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데는 오랜 시간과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지난 3주 동안 함께 살펴본 요나서와 사도행전 10장, 11장 말씀은 그 과정에서 일어난 일들의 일면을 보여줍니다. 기원전 6세기 바벨론 포로기 이후 유대인 이민자들, 즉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이 차츰 전 세계로 퍼져나가서 이 이방 민족들 속에 섞여 살기 시작하면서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신앙적, 민족적 순수성을 지키는 일이 큰 문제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유대인들은 한편으로는 스스로를 이방인과 구별하는 율법 규정들을 발전시키게 됩니다. 그 가운데는 음식법을 중심으로 하는 정결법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고, 그 외에도 안식일이나 할례의 준수가 율법의 핵심으로 떠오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남자아이들에게 할례를 행하고 식탁을 구별하고 일주간 중 안식일을 구별하더라도 안식일을 제외한 나머지 일주일의 6일 동안은 대부분의 시간을 이방인들과 함께 지내야 했습니다. 또 식사는 따로 하더라도 그 외에 다른 일들은 다 함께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완전히 분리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유대인들 주변에 함께 살아가는 이방인들 가운데서 유대인들의 도덕과 종교의 매력을 느끼고 회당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이 생겨나고 또 그런 사람들이 차츰차츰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별하는 문제가 아주 복잡한 양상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처음에는 이방인들이 회당 예배에 들어오는 그 자체를 반대했을 겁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거부하던 사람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마음이 열려서 이방인들 가운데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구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요나서와 사도행전 10장 11장을 순서대로 읽어보면 그러한 과정의 일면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3주 동안 그러한 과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이방인과의 완전한 구별을 주장하던 요나와 같던 유대인들이 차츰차츰 이방인들이 회당 예배에 참여하는 것을 용인하게 되고, 그것도 처음에는 예배 참석만 인정하고 개종은 허용하지 않는 유보적인 태도에 있다가 결국은 베드로와 예루살렘 교회처럼 이방인의 완전한 개종을 허용하는 데까지 나아갔던 것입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베드로와 예루살렘 교회는 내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을 거역할 수 있겠습니까? 하는 고백과 함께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을 허락하셨음을 온전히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 수백 년에 걸쳐 일어난 큰 변화였습니다. 기원전 6세기부터 조금씩 시작되어서 지금 신약시대 기원 후 1세기에 와 있으니까 한 500년 정도, 정확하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 그 어간에 수백 년에 걸쳐 일어난 큰 변화입니다. 실로 큰 변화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완결된 줄 알았습니다. 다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방인의 구원 문제는 이제 종결된 줄 알았습니다. 다 받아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도행전 15장을 읽어보면 또 다른 문제가 불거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사도행전 15장 1절과 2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몇몇 사람이 유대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신도들을 가르쳤다. 여러분이 모세의 관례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과 그들 사이에 적지 않은 충돌과 논쟁이 벌어졌다. 예, 거기까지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장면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안디옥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 이하를 보면 안디옥 교회가 설립되는 과정이 나오고 있는데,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들이 주축이 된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의 목회자는 바나바와 바울입니다. 그 전까지 그리스도 교회의 구성은 유대인들이 주축이 되고 대다수를 이루고 거기에 소수의 이방인들이 참여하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그러나 안디옥 교회처럼 주로 이방인들로 구성된 그러한 교회가 태어나면서 전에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지지 않던 문제가 크게 부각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은 교회에 들어온 모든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키라고 요구할 것이냐, 이런 문제였습니다.
이에 대해 안디옥 교회 목회자인 바울은 이방인이 예수를 믿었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더 이상 할례를 받거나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가르쳤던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하게 보이는 그러한 주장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자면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준 것만 해도 천지개벽할 일인데 그 일이 결정된 지 얼마나 되었다고 이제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이자 의무인 할례와 율법까지 거부한다고 하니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일 아닙니까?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몇몇 사람이 안디옥에 내려가서 그 심각한 오류를 수정하려고 한 것입니다. 교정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15장 1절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사람들과 바울, 바나바 사이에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어느 한쪽도 양보하지 않는 팽팽한 대결 속에서 의견이 좀처럼 좁혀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와 몇 사람을 대표로 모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게 됩니다. 모 교회에 가서 이 문제에 관해서 분명한 답을 얻어오도록 모교회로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사도들과 장로들이 이 문제를 다루려고 모였습니다. 모였습니다. 회의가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사에서는 이 사건을 가리켜서 제1차 예루살렘 사도회의다 이렇게 부릅니다. 안디옥에서 벌어진 팽팽한 논쟁이 예루살렘에서도 이어집니다. 그리고 7절을 보면 논쟁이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서 말합니다. 7절과 8절을 먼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일찍이 여러분 가운데서 나를 택하셔서 이방 사람들도 내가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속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셔서 그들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여기까지는 지난 두 주일에 읽은 10장과 11장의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주목해서 보아야 할 구절은 그 다음에 나오는 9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셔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와 그들 사이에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왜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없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메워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그들도 꼭 마찬가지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네, 제가 앞에 잘못 읽어서 멍에를 명예처럼 잘못 읽었습니다. 멍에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제 유대인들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않으시지. 물론 그렇지. 유대인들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그 말에 동의하면서도 그 말을 이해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해하기에 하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말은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백성, 즉 유대인이 될 자격을 부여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구절에서 베드로가 말하는 바는 다릅니다. 이 구절에서 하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말은 유대인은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이방인은 유대인이 될 필요 없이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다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그 당시 유대인들이 보기에 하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말은 이방인에게도 유대인이 될 자격을 부여하신다는 말입니다. 그 결정이 내려지기에 500년이 걸린 거 아닙니까? 천지개벽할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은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이방인은 유대인이 되지 않아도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차이를 우리가 그 맥락 속에서 잘 이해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의 아브라함에게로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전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네 하나님이다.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네 자녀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해주고 그 자손을 내 백성으로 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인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유대인입니다. 두 가지 범주는 같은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러한 전통과 상식을 따라서 하나님 백성됨과 유대인됨을 동일한 범주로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전혀 다른 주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백성됨과 유대인됨은 서로 다른 별개의 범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유대인이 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은 그냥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주장은 베드로가 처음 한 것이 아니라 바울의 신학입니다. 바울의 신학을 베드로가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학은 그대로 제1차 예루살렘 사도회의의 방향을 결정짓는 그런 원칙이 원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회의는 신앙인으로서 지켜야 할 최소한의 윤리 덕목으로서 네 가지 금령만을 제시하고 이방인들에게 더 이상 할례를 요구하지 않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즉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이 되라고 요구하지 않고 이방인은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한국인은 한국인으로서 하나님 백성이 되고 러시아인은 러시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미국 사람처럼 되거나 이스라엘 사람처럼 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복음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방인이 유대인과 동일한 자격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겐 당연하지만 그 시대로는 말도 안 되는 지금 엄청난 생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무엇이 그 근거가 되는 것일까요? 9절과 11절이 그 근거를 제시해 주는 것입니다. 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셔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와 그들 사이에 아무런 차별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 근거는 믿음입니다. 또 11절을 보면은요, 우리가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그들도 꼭 마찬가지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 근거는 주 예수의 은혜입니다. 우리, 즉 유대인들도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그들, 즉 이방인들도 동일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얻는다는 것은, 은혜로 얻는다는 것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 쪽에 갖추어진 어떤 조건에 구애되지 않고 일방적인 하나님의 선물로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그 조건이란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유대인의 혈통이라는 조건을 말합니다. 혈통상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나지 않았더라도 우리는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인해, 주 예수로 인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사실은 유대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정시나 수시 시험을 보아서 합격한 것이 아니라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가셔서 그냥 아브라함, 그의 자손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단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났다는 사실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뭘 잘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아니라 그저 유대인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나 어느 날 어느새 유대인들은 그 선택을 은혜가 아닌 특권으로 바꾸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 자신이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를 이방인들과 나누기보다는 마치 자신들이 뭘 잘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듯 착각하고 그 특권에 안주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또 할례를 받고 안식일을 지키고 정결법을 지키는 것이 마치 그들의 구원을 보장하는 조건이라도 되는 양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차별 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근거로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는 어불성설의 역설입니다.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뿐이라는 선민의식으로 다른 사람들을 차별합니다. 은혜로 받은 것을 근거로 다른 사람들을 차별합니다. 말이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돌아보면 인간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차별은 이런 어불성설의 토대 위에서 벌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인종차별을 생각해 봅시다. 백인이 백인으로 태어나는데 스스로 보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냥 부모가 백인이니까 백인으로 태어난 것 아닙니까? 거저 주어진 것, 즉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로 받은 것을 근거로 다른 인종을 차별합니다. 어불성설입니다. 우리가 한국인으로 태어났는데 우리가 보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냥 부모가 한국인이니까 우리도 한국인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값없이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근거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을 차별합니다. 어불성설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차별하는 것도 그렇고 외모에 따른 차별도 그렇고 부자가 가난한 사람을 차별하는 것도 대부분 그렇습니다. 지연과 학연에 따른 차별도 사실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부와 권력과 명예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거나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특권을 세습하려고 하는 것은 더 심각한 은혜의 왜곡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은혜를 남용하는 차별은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전락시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서 참으로 은혜가 되도록 신앙적 각성을 새롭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서 재확인하는 원칙도 바로 그러한 각성을 위한 것입니다. 유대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없으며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나 같은 사람까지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여기에 있습니다. 그 은혜의 감격이 우리를 떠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맺는 관계에서 그 은혜가 삶이 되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